3.5 버전 전반 픽업 히실렌스 등장하였습니다. 히실렌스는 지딜의 고점을 올려주었습니다. 반천장 80뽑입니다. 다음은 히실렌스 정광 반천장 뽑아봅시다. 반천장 뽑기 10에서 50뽑입니다. 반천장 뽑기 60뽑입니다. 반천장 뽑기 60뽑 성공! 스킬 레벨은 히실렌스는 평타, 전투 스킬, 필살기, 특성 전부 레벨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유물은 죄수 4세트와 일각 2세트를 착용합니다. 유물은 속도는 카프카보다 빠르게, 공격력은 3000 이상, 효과 명중 120 이상을 챙기면 됩니다. 성운은 블랙스완을 대신할 수 있는 1돌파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히실렌스 대기 동작입니다.
그리고 히실렌스 추천 파티로 히실렌스 카프카 블랙스완 곽향이며 블랙스완이 없으면 완매 또는 로빈을 하면 됩니다. 다음은 삼칠이도 이해할 수 있는 히실렌스 스킬 설명입니다. 기술 사용 시 20초 동안 특수영역 전방 발사체를 보내며 특수영역 내 적은 취심 상태에 빠집니다. 취심 상태의 적은 영역을 따라다니며 전투 진입 시 지딜 상태 두 가지를 추가합니다. 궁 사용 시 반각 적용하고 스킬 1포인트 회복합니다. 전투 스킬로 받는 피증 부여합니다. 그리고 아군이 공격 시 적에게 랜덤 지딜 부여합니다. 스킬 사용은 궁을 사용해서 결계를 소환하여 지딜 부여와 반각을 시킵니다.
진정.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 제대로 서 있어. 함께 가라앉아라.
전투 스킬로 받는 피증 부여합니다.
진정.
카프카로 지딜을 터뜨리는 것을 반복하면 됩니다.
작별할 시간이야.
다음은 전투 영상으로 망각의 정원 12층 전반입니다.
걱정 마. 몸이 우리보다 헤엄쳐오기 두 자.
소원을 빌어봐.
물고기가 잡히는지 볼까?
아플까나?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진정. 작별할 시간이야. 애군의 맹세 제대로 서 있어.
노래의 손님이래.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
진정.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흠뻑 취하라.
헛! 제대로 서 있어. 작별할 시간이야. 진정.
결과 계산 중.
제대로 서 있어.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작별할 시간이야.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
진정해.
이생원 측정 완료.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변수 평가 중.
제대로 서 있어.
시끄럽네.
작별할 시간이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숨결 가동. 시스템 실행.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제대로 서 있어.
결과 계산 중.
쓰러질 수가 없군.
허용범위 초과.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작별할 시간이야.
가자!
불길의 상징. 제대로 서 있어.
흠뻑 취하라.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
숨결 집행. 시스템 실행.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진정해.
감사합니다.
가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